영월지역 유력가의 휴대폰 사건에는 범죄 정보를 수집하려던 경찰과 유력가 요청으로 이들을 쫓았던 경찰, 두 부류의 경찰관이 있었습니다. 양쪽을 수사한 검찰은 한쪽에는 대법원 재판 청구를, 다른 한쪽은 혐의가 없다고 봤는데, 수사권 조정 시기 경찰을 견제하려던 검찰의 조치가 이제는 검찰개혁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지난 2018년 3월 휴대폰을 교체하면서 쓰던 폰이 필요 없다며 휴대전화 대리점에 건넸던 강모 씨. 2019년 9월 대리점주를 찾아가 폰을 누구한테 줬냐, 곧 경찰이 부를 거라며 따졌습니다. 이튿날 생일을 맞은 강 씨는 영월 경찰서장과 수사과장을 비롯한 경찰 간부들과 술자리를 가졌는데, 다음날 서장은 휴대폰 사건의 조사를 지시했고 대리점주는 곧바로 경찰서로 불려갔습니다. 대리점주는 조사 목적과 혐의 고지도 없고 정식 조사실도 아닌 데서 조사를 받으면서 강 씨에게 사과할 것을 종용받았다며 검찰의 청탁수사 혐의로 경찰관들을 처벌해달라는 진정을 넣었습니다.
뭐 강 회장님한테 참여 신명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 참여 신명이라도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 무렵 강 씨는 검찰 영월지청장을 따로 만나고 있었습니다. 경찰과 별개로 검찰도 수사에 나서달라는 요구를 한 걸로 알려졌는데 검경 양쪽에 정식으로 고소를 하진 않았습니다. 영장 칠 때 유리하다며 경찰 수사과장이 직접 강 씨 회사까지 고소장을 받으러 찾아갔지만 인지수사를 해달라는 투로 끝내 거부했습니다.
고소장 안 써주셨지? 과장님이 직접 가셨는데.
그건 뭐 본인이 그한테 물어봐야지 뭐 우리한테 물어보면 알아요.
직접 수사에 나선 검찰은 대리점주 진정건인 청탁수사 혐의는 무혐의 처분하고 강 씨 폰을 입수한 경찰관은 3심까지 재판을 이어갔습니다. 기소된 경찰들이 직위 해제된 데 반해 청탁수사 혐의 경찰들은 어떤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6년이 지나서야 휴대폰을 입수한 경찰들의 무죄가 확정됐고 입장을 묻는 취재진 질문에 검찰은 답이 없었고 영월경찰서는 입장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찰과 경찰, 그 누구도 이번 사태에 대해 책임지거나 합당한 처분을 받는 사람은 없는 셈입니다. 검찰 스스로 밝혔듯 수사기관이 지역 유력가 강씨 요청으로 시작했던 이 사건은 새 정부 검찰개혁 필요 사례가 될 전망입니다.
검찰이 민생을 보호하고 서민을 지키라고 준 권력을 부당한 권력들을 지켜내는데 오히려 역으로 악용하고 하는 케이스들이 대단히 많았기 때문에 저도 지금 관련된 검찰개혁의 선봉에 서 있는 많은 의원들과 협력해서.
2019년 검경 수사권 조정 시기 경찰을 견제하려 했던 검찰의 조치가 이제는 검찰개혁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평가가 법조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